문제는 로그의 방정식 문제가 되겠습니다. 먼저 우리가 가에서 보게 되면 가에서 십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십의 영승이니까 일 되겠죠. 이것을 풀게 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구는 이제 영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x를 구하게 되면 x는 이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될 수 있는데요. X가 현재 당연히 어 이렇게 될 수 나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이제 y를 보겠습니다. 이제 <laughs> y를 보게 되면 현재 로그 y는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로그 십의 십의 이분의 일승이 되겠고요. 플러스 로그의 x 더하기 사가 되겠죠. 이것은 로그 십에 이것은 루트 십이 되는 거니까 루트 십에 이제 x 더하기 사 이렇게 될 수 있어서 y는 루트 십의 x 더하기 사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이것은 이제 우리는 y는 현재 우리가 진수 조건에 의해서 y는 영보다 커야 되겠고요. x는 마이너스보다 커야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대입하게 되면 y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십은 될 수가 없죠. x가 마이너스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x는 여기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만 될 수 있겠고요. 여기다 대입하게 되면 루트 십에다가 삼 더하기 루트 십이 되어서 십 더하기 삼 루트 십이라는 우리가 y 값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y 마이너스 삼 엑스 구하게 되면 이제 y에서 y 마이너스 삼 엑스라고 하는 것은 십 더하기 삼 루트 십에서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이렇게 될 수 있겠네요. 약분, 아, 날아가게 되면 이것은 이제 십삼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십삼이 될 수 있겠죠.